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60을 앞두고 있는 여성입니다. 살아온 세월이 남들에 비해 굴곡이 많이 진 탓에 지나가던 이가 보면 60이 아닌 80 아니냐고 할 정도로 제 얼굴에 지난 세월에 대한 아픔이 담겨 있습니다. 오늘은 입 밖에 내는 것조차 아픔이 되어 속으로 삼키기만 했던 지난날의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듣는 이 또한 듣는 내내 상처가 될까 두려워 피해를 끼치는 거 아닌가 싶어 말하지 못했던 일인데 죽은 사람 소원도 들어준다 하지 않습니까? 가여이 여기시고 한 번만 들어주세요. 저는 결혼하기 전까지의 모든 삶들은 평범했습니다. 남들이 하는 것 그대로 다 하며 살았고 나이에 맞게 때에 맞춰 정해진 틀대로 살아왔죠. 결혼 또한 그랬습니다. 비슷한 형편을 가진 남성을 맞선으로 만나게 되었고 몇 번 만나다 보니 생각이 크게 다르지 않아 같이 사는 동안 불편할 것 없겠다 싶어 결혼까지 하게 되었어요. 제 나이 때는 그랬습니다. 길게 연애를 해 결혼하는 사람이 극히 드물었었죠. 결혼을 하고 나니 남편이 어렵사리 꺼내는 말이 결혼을 해 알콩달콩 사는 일만 남았던 남동생네 가족이 있었다고 합니다. 결혼 후에는 사업도 잘 풀려 승승장구했고 남들을 비롯해 가족인 자신마저도 동생이 부러워 시기할 정도였다고 하더군요. 한 번에 이렇게 많은 행복을 누려도 될까 할 즈음 자식도 생겼다고 합니다. 전 이 모든 게 처음 듣는 거였습니다. 왜냐하면 결혼하는 그날까지도 남편의 동생은 한 번도 본 적이 없었거든요. 알고 보니 세 가족이 여행을 가던 날 밤 사고를 당해 남동생이 죽고 와이프와 아이만 겨우 살았다고 합니다. 아이를 데리고 나가버리는 바람에 그 후로 조카를 한 번도 만나볼 수 없었지만 남편과 시댁은 마음 한구석에서 늘 그리워했다고 해요. 동생의 빈자리를 조카로 채워선 안 된다 생각하면서도 조카라도 만나서 데리고 살아야 동생에게 죄짓고 사는 것 같지 않을 것 같다 하더군요. 그래서 당신이 말하고자 하는 이야기의 요지가 무엇이냐고 물으니 며칠 전 조카를 데리고 사라진 그 여자한테서 연락이 왔다고 합니다. 생활고로 힘들지만 어떻게든 아이만은 데리고 자신이 살려고 했지만 밥을 굶은 지가 며칠째인지 셀 수도 없고 번듯한 집이 없어 지하철역에서 잠을 잔 날이 많아 아이에게 썩은 냄새가 날 지경이 되니 자신이 데리고 있겠다 욕심을 부리는 것이 아동학대는 아닐까 싶다면서요. 고아원에 보내기 전에 그래도 한빛줄인 가족들에게 보내면 나쁜 꼴 없이 예쁨 받으면서 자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로 전화를 걸었다며 아이들 데려가 키워줄 수 없겠냐고 했다 합니다.
저는 너무도 당연하게 그러면 아이는 시부모님이 키우냐고 물었습니다. 남편이 우리가 키우면 안 되겠냐고 하더군요. 전 말이 되는 소리를 하라고 했습니다. 저희 둘 사이에는 이미 딸아이 하나가 있었고 딸아이와 비슷한 또래의 남자아이를 데리고 와서 키운다는 게 말로야 아름답고 정의로운 일이지 현실은 어떻겠습니까? 내 자식도 미워서 밖에 내다버리고 싶은 마음이 든 적이 한두 번이 아닌데 남의 자식이라고 안 그럴까요? 내 자식도 아닌데 진짜 내다버리고 싶지 않을까요? 전 자신이 없다 했습니다. 또 비슷한 또래인데 사춘기가 되면 둘 사이가 얼마나 어색하겠냐. 아무리 친척이다 말해도 가족이 아닌 이상 둘은 불편할 수밖에 없지 않겠냐 하니 둘에게는 처음부터 남매라고 가르치고 우리가 진짜 친자식처럼 대하면 문제없지 않겠냐고 하길래 우리 아이가 한두 살 먹은 갓난애기로 보이냐. 지금 제 6살이고 2년만 더 있으면 초등학교 들어갈 애인데 어느 날 갑자기 하늘에서 2살 많은 오빠가 뚝 떨어졌어요 하면 믿겠냐. 왜 우리 아이도 두루미가 데려다 줬다 하지 하고 비아냥거렸어요. 남편은 안 좋은 쪽으로만 생각하지 말고 제발 좋은 쪽으로 생각해달라고 빌기 시작했습니다. 그럼 이제는 지팡이 없이 제대로 걷지도 못하는 노부모에게 보내야겠냐. 만약 일면식도 없는 사람에게 보내줘서 구박이라도 받게 된다면 먼저 하늘나라로 간 동생에게 미안해서 자신이 죽어서도 제대로 눈 감을 수 있겠냐 감정에 호소하더군요. 전 일단 아이를 만나보고 결정하자고 시간을 벌어놨습니다. 하루 이틀 시간을 벌어두면 뭐할까요? 혼자 까르르 웃으며 놀고 있는 딸아이를 봐도 걱정이고 놀이터에서 흙장난하고 있는 남의 집 아들들을 봐도 걱정이더군요. 내가 왜 안 해도 될 걱정까지 해야 하나 하는 처지에 울컥 화가 치밀어서 머리를 쥐어뜯기도 했습니다. 그러다 처음 남편의 조카를 만나게 된 날, 정우야 안녕? 하니 그 아이가 눈만 꿈뻑이며 절 바라보더니 고개를 끄덕여 인사를 하더군요. 남편에게 이렇게 예쁜 아줌마는 누구냐고 물으며 저에게 관심을 보였습니다. 시부모가 먹으라고 준 과자도 자기가 먼저 먹기 전에 저에게 조금 나누어 주면서 이거 드세요 하는데 마음이 뭔가 뭉클하더라고요. 제 딸아이에게도 모든 걸 양보해주면서 이건 말이지 오빠가 해줄게 하면서 상냥하게 대하는 모습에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그래도 아이를 데려다 키우겠다는 말이 선뜻 나오지 않아 그런 만남을 가진 지 5번쯤 되었을 때였어요.
가려고 하는 저의 재킷을 꼭 붙잡더군요. 오늘 가면 몇 밤 자고 다시 와줄 거냐고 묻는데 거기서 무너진 것 같아요. 이 아이는 내가 아무리 힘들고 괴로워도 데리고 키워야 할 운명인 것 같다 생각이 들어 그날 밤 짐을 몇 개 챙겨 데리고 왔습니다. 그렇게 정우를 포함해 내 가족이 함께 살기 시작했어요. 정우가 고학년이 되기 전까지는 집에 별다른 문제가 없었습니다. 적응은 잘 할 수 있을까 걱정했지만 친구들도 많이 사귀었고 여자친구들 사이에서도 인기가 꽤 많았었거든요. 제 딸아이가 오빠 학교에서 인기 최고 많고 언니 오빠들이 자기한테 제일 잘해준다면서 쫑알쫑알 떠들길래 내가 그동안 했던 걱정들이 죄스럽게 생각이 될 정도로 정우에게 고맙고 미안했습니다. 하지만 언제부턴가 아이가 조금씩 변하기 시작하더라고요. 시기가 정확하진 않지만 고학년이 되던 때부터였던 것 같아요. 대놓고 동생을 괴롭히진 않지만 딸아이가 억울해하는 날이 많아졌고 무슨 일이냐고 물으니 정우 눈치를 보느라 제대로 대답하지 못하곤 했어요. 저 또한 묘하게 버릇없이 행동하는 정우를 혼내자니 너무 예민하게 구는 것 같기도 하고 또 진짜 잘못을 한 거여도 친엄마가 아니기 때문에 애를 혼냈다가 역시 지 아들 아니라고 저러네 같은 소리를 듣기 싫어서 더 참았습니다. 그런데 학교에서 연락이 온 거 아니겠어요? 어머님과 정우에 대해 상담하고 싶다면서요. 학교에 가서 선생님 얼굴을 마주하니 차마 저에게 어떻게 말을 꺼내야 할지 몰라 입술만 깨물고 계시는 거예요. 괜찮다. 어떤 말이 하고 싶으냐. 있는 그대로 말씀해 주셔라. 그게 저에게 도움이 되지 않겠냐고 하니 이런 말 불쾌하시겠지만 화내지 마시고 끝까지 들어달라 하시더군요. 선생님 말씀은 그랬습니다. 정우가 또래 친구들과 잘 어울리고 성적도 좋고 또 이성 친구들에게도 인기가 많아 문제는커녕 모두 정우 반만 했으면 좋겠다 싶었다고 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정우가 드러나게 이렇다 할 문제 행동을 하진 않았지만 작게나마 정우 주변에서 끊임없이 사건 사고가 있었다고 해요. 친구가 다리를 접지른다거나 숙제를 잃어버리고 여자아이들끼리 사이가 와해된다거나 아니면 선생님 물건이 사라지는 등 그게 정우랑 무슨 상관이겠냐 했지만 희한하게 정우에게 무언가 불쾌감을 주었을 때 상대방에게 꼭 안 좋은 일이 일어났었다고 해요. 처음엔 괜한 짐작일 거다, 애먼 짐작으로 애 잡지 말자 싶기도 하셨지만 점차 그 대상이 커져가고 있었다고 합니다.
아무런 접점이 없던 아이에게 의도적으로 골탕을 먹이는 등 그 행위를 게임처럼 하더라는 거예요. 그 모습을 보고 있자니 어쩐지 싸한 마음이 들어 자신도 사람인지라 정우를 의도적으로 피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하루는 정우가 옆에 와서 다른 사람에겐 들리지 않을 정도로 선생님은 알죠? 그런데 선생님이 이래도 되는 거예요? 하길래 자신에게 해코지할까 싶은 마음에 억지로라도 전처럼 대하려고 노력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며 하는 말이 가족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마다 애가 달라지는 게 느껴진다고, 특히 엄마 이야기를 할 때면 애가 감정이 북받쳐 우는 날도 있었다고 하면서 혹시 가정 내에 무슨 일이 있는 거냐고 하시기에 솔직히 말씀드렸어요. 정우 친부모가 아니다. 정우도 알고 있는 사실이겠지만 자신 친엄마에 대해 어떤 잊지 못하고 있는 감정이 있는 줄은 몰랐다. 우리 앞에서는 아이가 한없이 밝은 모습만 보여주고 있다. 친구들과 그런 일이 있었다는 건 듣기 썩 유쾌한 내용은 아니지만 선생님의 짐작에 오판이기 전에 사실일 수도 있는 문제이니 조금만 더 유심히 지켜봐 주시고 가정 내에서도 지켜볼 테니 혹시 문제 일으킬 경우 아이 아빠보다 나에게 먼저 연락을 달라 말씀드리고 일어서려고 했습니다. 근데 저희 딸아이 담임이라는 분께서 저를 붙잡더군요. 어머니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하는데 딸아이가 언젠가부터 급격히 풀이 죽어 집에 가기 싫다, 집에 안 가면 안 되냐는 질문을 해왔다고 해요. 일기를 봐도 의미 없는 낙서가 많기도 하고 오빠 이야기를 많이 하던 아이인데 오빠 이야기만 나오면 정색을 하기 시작하고 집에 혹시 무슨 문제가 있냐고 하시기에 이런 말하기에 엄마로서 망신스럽지만 잘 모르겠다 답하고 집에 와 딸아이 가방을 뒤졌습니다. 일기를 살펴보니 첫 페이지의 일기와 제일 최근의 일기는 확실히 다르더군요. 내용도 많이 어수선해졌고 의미 없는 낙서도 많이 보였습니다. 하지만 글씨체 같은 게 정우 글씨체 같더라고요. 딸아이가 피아노 학원을 간 사이 정우야, 너 이게 무슨 낙서인지 알아? 하고 물으니 모르겠는데요 하며 말끝을 흐리길래 그래 알았다 하고 일어서는 제 뒤로 정우의 작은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들킨 줄 알았네. 그런 일들은 정우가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종종 있었습니다. 이렇다고 혼을 낼 수 있는 정도는 아니지만 그렇다고 넘기기에는 괜히 호구가 되는 것 같은 일들이요. 애가 뭔가 쎄하다 싶다가도 이것 가지고 뭐라고 하는 건 내가 유난이다 싶은 것들 말이에요.
그런 정우가 대학교에 입학하고 나서는 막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거실에서 담배를 피우는 건 물론이고 술을 마시고 들어와 집안의 물건들을 집어 던지기도 하고 친구들을 데리고 와 술 파티를 벌이지 않나 제 지갑에 손을 대기도 하고 남편 물건을 몰래 가져다 팔기도 하더군요. 딸아이 방에는 죽은 벌레를 던져놓는 등의 행동을 하기 시작했어요. 뭐라고 하고 혼을 내면 자신이 자신 화에 못 이겨서 뒤로 넘어가더군요. 무서웠습니다. 어느 날은 노이로제에 걸릴 것 같더군요. 이러다 내가 쟤를 신고할지도 모르겠다고 하니 정우가 던진 물건에 이마가 찢겼으면서도 불쌍한 애한테 그런 단어를 입에 올리고 싶냐면서 당신 그렇게 매정한 사람이냐고 저에게 되려 화를 내는 거예요. 남편이 자리를 박차고 나갈 때 문 밖에서 다 듣고 있던 정우와 눈이 마주쳤습니다. 집이 어두워 제대로 보이지 못했지만 어둠 사이로 저를 바라보고 있는 정우는 마치 꼭 다음은 너야 이런 식으로 협박하는 것만 같았어요. 아무튼 많이 혼란스럽기도 하고 어떻게 해야 할지 갈피도 안 잡히고 남편은 비협조적이고 딸아이도 걱정되고 대놓고 표현하지 않았지만 돌려 말해 딸아이는 같은 지역에 있는 제 여동생네 집에서 잠시 학교를 다니기로 하고 정우와 남편 저 셋이서 지내게 되었습니다. 그때쯤 시부모님이 해외여행을 다녀온다 하시길래 우리 선물도 사오시라 했고 정우도 데리고 가시는 게 어떻겠냐고 하니 정우가 절 째려보더라고요. 전 나쁜 의미가 아니라 정말 순수하게 어른이 되기도 했고 딸아이처럼 학교를 다녀야 하는 것도 아니니 시간적 여유가 있을 때 놀고 오라고 하는 건데 기분이 나빴나 보더라고요. 시부모도 그 눈치를 읽고는 정우는 지 친구들하고 더 놀고 싶은 나이지 하고 웃어 넘기시더군요. 두 분이 떠나고 남편은 멀리 출장 갔습니다. 집에 저랑 정우만 둘이 있는 건데 여간 어색하고 불편할 게 아니겠어요. 전 시부모네 집이 오랜 시간 비어있으니 가서 청소라도 좀 해둬야 할 것 같다는 핑계를 대고 시골로 내려갔습니다. 그리고 늦은 밤 새벽 밖이 소란스러워지더라고요. 음악 소리도 높게 틀어놓고 소리 지르며 대화하고 무슨 일인가 싶어서 나가려고 하니 방문이 잠겨 나가지지 않았습니다. 문을 쾅쾅 치며 밖에 누구 없냐고 하니 엄마 저 정우예요 하니 소름이 쫙 끼치는 게 아니겠어요. 이게 무슨 짓이냐 당장 문 열어라 하니 자기는 그러고 싶은 마음이 없대요. 전 방 안에서 갇힌 채 아이들이 소리 지르고 노는 걸 가만 듣고 있어야만 했어요.
한두 시간이 지나니 이 문이 열리지 않기를 바라게 되더군요. 열린다면 오히려 그게 더 무서울 것 같은 거예요. 근데 밖에서 아이들끼리 떠들면서 하는 말이 정우가 계속 아니 우리 아빠가 우리 아빠라는 사람이 이런 식으로 아빠를 찾는데 저를 지칭하는 말을 할 때는 아줌마라고 하더군요. 이상하다 싶은 거예요. 남편은 삼촌이 아닌 아빠고 나는 엄마가 아닌 아줌마라니 그럼 우리 남편이 사실 아빠라는 건가 싶더군요. 아침 해가 뜰 무렵에는 하나둘씩 자기 시작해서 소음이 잦아들었고 정우가 그제서야 문을 열어주더군요. 딱 3분 기회를 줄 테니 서울에 올라가라고요. 자기는 친구들과 더 놀다 갈 테니 이런저런 잔소리할 생각이나 아니면 어른들에게 이런 일이 있다고 고자질할 생각이면 3분 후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자기랑 겪어보겠냐고 하길래 떨리는 몸을 겨우 진정시키면서 집을 나섰어요. 정우가 배웅인지 몰라도 따라 나왔길래 차에 타서 문 밖으로 선 정우를 향해 시동을 걸며 물었습니다. 정우야, 내가 서운한 게 한 것 있니? 정우는 어이가 없다는 듯이 웃으면서 멍청한 거예요? 아님 순진한 거예요? 하기에 다시 물었습니다. 내가 너에게 상처를 준 것이 대체 무엇이니? 고칠게. 알아야 나도 고칠 거 아니니? 하니 정우가 하는 말이 아빠가 울며 불며 자기한테 빌기 전까지 오돌오돌 떨며 하루하루를 불행하게 살 건 너희 두 모녀라고 하는 겁니다. 그 길로 출장 간 남편에게 소리소리 질러 당장 서울로 오라 말해 불러놓고 말했습니다. 애가 이렇게 말한다. 무슨 의미냐? 내가 최악의 최악까지 생각하기 전에 당신이 솔직하게 모든 걸 말해서 내가 불필요한 오해는 하지 않게 해줬으면 좋겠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남편이 드디어 올 것이 왔다는 얼굴로 한숨을 푹 쉬더니 하는 말이 사실 저에게 조카라고 했던 정우는 조카가 아니라 자신의 친아들이라는 거예요. 어려서 부모님이 공장을 하셨었는데 그때 공장 다니던 누나를 만났었고 그 누나 사이에 있었던 아이라는 겁니다. 자신은 아이가 있다는 사실을 알기 전 부모님의 반대로 누나가 쫓겨나듯 해고를 당해 연락이 닿지 않아서 아이가 있는 줄도 모르고 살았었다고 해요. 그렇게 누나를 잊고 저를 만나 결혼하게 되었고요. 하지만 알고 보니 이렇다 할 가정도 없이 홀로 살고 있던 누나를 협박해 어디 시골 구석에 가둬두듯 귀양 보내놓은 게 자신 부모님이라는 거예요. 누나를 찾고 보니 집이 그렇게 열악할 수가 없었대요. 곰팡이며 먼지며 거미줄이며 화장실에서 나는 악취가 마당까지 나고 있었다고 합니다.
자신이 버려졌다는 사실과 환영받지 못하고 있음에 충격을 받아 모든 걸 내려놓고 살았던 모양이었다고 합니다. 그 와중에도 정우는 눈 동그랗게 뜨고 자기 할 몫의 말을 하며 엄마라고 보살피고 있었다고 해요. 밥 먹어야 한다. 볼일은 화장실에 가서 봐야 한다. 나는 아빠 보고 싶지 않다. 가끔 오는 할머니 할아버지도 차라리 다신 안 왔으면 좋겠다. 그렇게 자신 엄마를 위로해 가면서요. 자신이 데리고 오겠다고 하니 정신을 놓은 와중에도 그런 일만은 절대 용납할 수 없다고 누나가 울며 불며 자신에게 매달렸고 정우 또한 엄마와 헤어지기 싫다고 했답니다. 하지만 차에 억지로 태워오는 길에 차분히 타일렀다고 해요. 네가 깔끔한 집에서 사는 게 효도야. 그래야 엄마도 돼지우리 같은 곳에서 벗어나 안정적인 곳에서 편안히 치료받을 것 아니니. 정말 엄마와 다시 살고 싶다면 네가 지금처럼 의젓하게 내 곁에서 잘 커준다면 그렇게 해주겠다고 약속하고 데리고 왔다고 해요. 아이에게 어른들의 민낯을 보여줘가며 어떻게 행동해야 할지에 대해 훈련을 시켰던 거죠. 정우는 크는 동안 아이 엄마는 요양병원에서 지냈다고 해요. 해가 바뀔 때에는 그래도 꼭 한 번씩 모자가 만날 수 있었는데 그때마다 정우가 이를 바득바득 갈곤 했었다고 합니다. 엄마를 편안히 해주는 게 아니라 저건 가둬두고 사육하는 거라고요. 어린아이 가슴에 해마다 대못이 박혀가던 것도 모르고 어딘지 모르게 울적해 보이는 날에 실없이 게임을 하지 않겠냐, 케이크 먹지 않겠냐는 등 애속도 모르고 철없어 보이는 말만 했으니 저를 얼마나 원망했을까요? 정우가 대놓고 어긋나기 시작하던 시점은 정우 친엄마가 죽은 시점이라고 합니다. 결국 운명을 달리한 자신의 엄마 소식을 듣게 된 정우는 더는 참을 수 없는 감정에 행동으로 표출했던 거죠. 그 말을 다 듣고 나니 전 마음이 아파 숨조차 제대로 쉴 수가 없었습니다. 가슴을 쥐어뜯으며 울고 있었습니다. 남편은 좀 진정하라면서 당신이 이렇게 마음 아파하면 다른 이야기들은 어떻게 할 수 있겠냐고 하기에 잠시 혼자 있게 나가줄 수 없겠냐고 했습니다. 근데 그때였어요. 남편이 나가기 무섭게 제 휴대전화가 막 울리더라고요. 보니 딸아이였습니다. 딸아이는 뒤도 돌아보지 말고 얼른 집 밖으로 나오라고 하더군요. 만약 나가다 아빠를 마주치면 잠시 공원 한 바퀴만 돌고 오겠다고 대충 둘러대고 얼른 이모네로 피신 오라고 하는 겁니다. 아무 내색도 하지 말고요. 설명할 시간이 없으니 얼른 최대한 자연스럽게 도망치라고 하는 딸의 목소리가 너무 애절해 알겠다고 하고 바로 행동에 옮겼습니다.
다행히 남편을 마주치지 않았고 전 동생네 집까지 잘 도착할 수 있었어요. 집에 도착하니 딸이 왜 이렇게 연락이 안 됐냐며 자기가 얼마나 걱정한 줄 아냐고 대성통곡을 하는 겁니다. 딸아이가 우느라 제대로 말도 못하니 동생이 분에 찬 얼굴로 목소리가 떨리는데도 또박또박 말하려 힘을 주더군요. 딸아이가 아무래도 정우가 이상해 집에 홈비디오를 몰래 설치해놨는데 그걸 동생네 집에 가는 순간에도 해제하지 않고 혹시 몰라 틈나는 대로 보고 있었다고 해요. 제가 집을 비운 날 정우와 애아빠가 작당 모의를 하더라는 겁니다. 정우 엄마처럼 요양병원에 가둬두고 편히 살자는 둥, 저 사람이 알고 보면 재산이 많은데 그걸 우리끼리 나눠 가지자는 둥, 그러면 나도 애비 노릇 하는 거고 너한테 진빚 없다는 둥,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걸 보았다고 해요. 저는 너무 놀라서 손이 덜덜 떨렸습니다. 남편에게 전화가 오는 것도 받지 않고 있었고 아이와 같이 홈 비디오를 보니 제가 전화를 받지 않자 쌍욕을 하며 흥분하더군요. 너무 무서웠어요. 저런 사람인 줄도 모르고 몇 년을 함께 아이를 낳고 살았으며 제 앞에서 한 이야기 또한 모두 거짓이었다는 걸 안 이후로요. 엄마 아빠에게도 전화를 걸었습니다. 전화를 거니 저에게 대뜸 요즘 괜찮냐고 하길래 무슨 말씀이시냐고 하니 얼마 전에 애아빠가 와서 아무래도 제가 이상한 것 같다고 병원에 가야 할지도 모른다는 식으로 말을 흘렸다고 해요. 괜히 어른들의 걱정이 잔소리처럼 느껴져 짐이 될까 노심초사하는 마음에 연락도 못하고 있었다고 하시기에 애 아빠와 모든 연락을 끊고 당분간 피하시라고 했습니다. 전 그렇게 남편과 이혼 소송 중에 있습니다. 저희가 가지고 있는 모든 증거는 법 앞에서 심증이고 불법이고 그렇더군요. 위자료 한 푼도 못 받아도 좋으니 제발 이혼만 해달라 비는 저에게 협박조로 말하기에 접근 금지 신청도 해둔 상태입니다. 참 사는 게 무섭습니다. 이 일이 잘 마무리된다 해도 제가 밖에 나가 사람들 눈을 맞추며 이야기를 할 수 있을지 잘 모르겠습니다. 저에게 왜 이런 일이 일어난 걸까 하느님을 참 많이도 원망했습니다. 이제는 상황을 받아들이고 더욱 독한 마음으로 소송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딸아이에게도 동생에게도 부모님에게도 참 못난 모습 보이지 않고 용기 있게 마무리할 수 있도록 응원 부탁드립니다.